망고도 먹고 쇼핑하고 영상 예쁜 거 많이 찍고.
아, 따가! 모래, 아, 따가!
우기의 보라카이는 뽀송한 걸 봐줄 수가 없나 봐요.
빨리 일어나 내 친구. 아, 나 뒷목이 너무 아파요.
뒷목?
잘 튀겨. 응? 응? 야, 딱딱해.
Hi.
오늘은 공금을 쓸 때 동전을 많이 활용해보자.
맞아.
이게 우리 공금입니다. 10735. 개인 돈이 2100이었으니까 4200 빼야 돼.
그러면 개인 돈 4,100?
4200. 일단 버진마켓 541.5. 팁 100페소 줬고
졸리비 245, 886.5 페소 썼거든?
700씩 빼놔야 되는 거 알지? 나갈
출국세? 700씩?
700이니까 7이 14요. 14번.
오늘 일정은 쇼핑하고 내일 게리스그릴 가서 마사지하고 코코바에서 술 마시고.
야, 간다. 행복하다. 야! 야, 이거는.
아, thank you. 여기는 뱀부마켓. 우리는 쇼핑하러 갈게요. 아우. 가자, 가자.
이거 이쁘다. 아, 왜? 가방. 가방 예뻐. 저거, 야, 저거 슬리퍼 같은 거 이런 거 예쁘다. 그거는 좀 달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이거 100 peso dream catcher. 이거 50. Magnet.
Magnet?
50 peso.
50페소.
얼마예요? 1000 peso.
1000페소?
깎아줘. 언니 깎아줘.
얼마나요?
아, 850.
850? 850이면은 뭐냐? 에, 여기 아니야?
어, 맞아.
이거지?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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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이거는 너무 커?
어, 그거 예쁜데?
괜찮지? 이거 어때, 전장포? 괜찮지? 이게 700?
700. 72. 700, 750.
야, <laughs> 그러면 둘이 합하면은 1450 아니냐? 아, 얼마 있지? 1800? 2 200.
How much?
Too expensive.
1300.
1300? 아, 너무 높아. 내가 1800이라서 나 그럼 나머지 500밖에 없어.
Okay, One, I give you 1200.
1200? 1200? 어, thank you.
Okay, here.
Thank you, thank you.
Okay, thank you.
Bye.
그녀의 행동이 끝났다.
진짜 간절했거든. 50도 없었어, 나는. 깊은 뱀부마켓 2. Let's go. 이제 그냥 이렇게 맞는 거는 일상이에요, 일상. 안녕. 에이. 안녕.
Everything I do, do it for you.
와.
It's a practice.
에이. Good.
Here, okay, look, look. Girlfriend.
Me?
Yeah, and you. And no, no, I no, no, sorry, so boyfriend. Wow, you eat that. Yeah, you eat.
오케이. Bye. And bye.
Bye. <laughs>
Thank you.
Thank you.
Yeah, okay. 감사합니다, 언니.
Oh yeah.
Yeah, you too. Thank you very much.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Bye, bye.
Bye bye.
Bye. 예.
Korea, bye.
비 그쳤어?
Only one piece only.
아니, 그치진 않았는데 해 뜬다.
I give you cup.
드디어 해라는 게 뜨고 있어.
오비 마요 마. 오비?
괜찮아요.
네.
와!
아, 오비, 오비. 오비.
야, 장사 잘한다.
오비, 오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바람이 장난이 아니야, 진짜로. 여기 게리스그릴하고 스타벅스.
보자.
여기 오징어 꼭 먹으라 그랬어. 오징어, 오징어.
야, 나는 돼지고기.
이거 그냥 우리를 최고로 만들어준 시리즈를 먹어야겠네.
그니까.
여기에 보면은 우리를 최고로 만들어준 시리즈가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게 뭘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거 어때?
아, 이거 아니면 이거? 밥 같은 거 하나 시켰으면 좋겠어. 응. 해산물 밥이나 게살볶음밥도 괜찮아. 몰라.
This one?
One squid.
Yes. And 이거 할까 이거 할까?
This one.
This one?
Yeah.
Yes. 물어봐.
This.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Wow. 자,
비는 안 와?
비 안 와. 바람이 엄청 많이 불 뿐.
아, 다행이다. 바람이면
좋아. 긍정적이고.
와, 예수.
미안해. 아, 얼마나 바람이 많이 부는 이 정도라니까, 진짜.
야, 밀지 마라, 야, 야. 나 봐봐.
우기의 보라카이는 뽀송한 걸 봐줄 수가 없나 봐요. 나 방금 전에 게리스 그릴에서 발 뽀송하게 잘 말렸었는데 바로 젖고 지폐는 마른 걸 본 적이 없어. 마른 지폐가 없어 지금. 물이 어우 이렇게 쌓인 게 사람을 과격하게 만드네. 아 몰라. 전 포기했어요. 아씨. 아씨. 난 원래 보라카이 예쁜 거 찍으려고 했는데 완전체 우기의 보라카이를 보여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네요. 하하. 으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너무 고됐어.
뭐 했는데요, 오늘?
아무것도 안 했어.
네, 모르겠어요. 홈피 다 취소됐거든요.
아 그래요?
아침에 봐야 상황 알아요.
안녕하세요.
뭐 쓰세요? 반대 많이 고 이러셨어요.
아, 네. 여기 크림 바를 거냐고 물어보거든요, 얼굴에. 웬만하면은 얼굴 다 씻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얼굴을 못 지워가지고 크림 못 바를 것 같은데. 그래도 바르고 싶다. 그래서 여튼 저희는 마사지하고 올게요. 안녕.
Hi 친구. 마사지가 끝났어요.
예. 와, 근데 진짜 1일 1 마사지가 정답이네. 너무 좋았어요.
오일 범벅이야.
완전 몸이 오일 범벅이라 약간 준비하고 가는 거에서 좀 아쉬움이 크네. 우리의 준비성? 망고랑 망고스틴 사고 싶은데. No 망고, 망고스틴. 오케이, thank you.
망고 쉐이크 어때?
망고 쉐이크 좋아. 있어.
이거 먹자, 이거.
이 빙수는 몇 명이서 먹어야 돼? 어디 가면 망고스틴 살 수 있는지 물어보고 싶어. You know 망고스틴?
You want to buy mangosteen? There.
There.
Where's there?
망고스틴.
Wow. Thank you.
와.
섞어서 주면 안 되나? 섞어서 1kg?
Mix 1 kilo, no?
Half kilo, 1 kilo.
Yeah.
1 kilo. Okay, this one. Mango, no sweet today, no sweet.
Yeah.
Why?
No sweet.
안 달대.
Why?
And then sour.
Sour?
Tomorrow, tomorrow. And only in your hands.
아, 우와.
Yeah.
And this one.
오, 오.
Eat.
Wow.
우와. Thank you.
You can do it.
응. <laughs> 쏘다 이거.
It's nice. Okay.
And wow, 네, wow.
Break it. Oh.
Nice. Oh, here.
Thank you. <laughs> Bye.
See you again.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다행이야.
다들 너무 친절한 거 아니냐고요.
망고티.
아, 따가! 모래, 아, 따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안녕. 우리 지금 망고스틴이랑 맥주 먹을 거예요. 산미구엘 레몬 플레이.
Yes. 어.
응?
구운 고기 맛?
어?
구운 베이컨 맛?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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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보여줘. 필리핀 질소 과자.
야, 너 잘 깠다.
그치. 손톱 빠지는 줄 알았어.
이렇게 깔 수 있어요. 마늘같이 생겼죠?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올라와!